2022년 7월 첫째 주 베델교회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새로 오신 분들은 현장 및 온라인 새가족 등록을 해주시기 바라며 등록 후 4주간의 새가족 교육이 있으니 꼭 새가족 교육을 마치시고 베델 교인이 되셔서 교회의 모든 예배와 사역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주일 터키와 중동, 이슬람권의 영적 회복과 부흥을 준비하기 위한 중기 청년 선교사로 예삼의 박미선 자매를 파송했습니다. 영육간의 건강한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께 기뻐드리는 귀한 선교가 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제9회 유형 장학생 및 베델 차세대 크리스천 리더 장학생 모집이 마감되었습니다. 선정 결과는 8월 중순에 발표될 예정이며 자세한 안내는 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올해 BYM이 여름 수련회 Summer Retreat을 중고등부가 함께 갈 예정입니다. 이번 수련회는 8월 8일부터 11일까지 3박 4일 예정이며 장소는 오클랜드 크리스천 센터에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신청은 다음 주 7월 10일까지 교회 웹사이트를 통해 하실 수 있으며 적극적인 참여 바랍니다. 교회 학교에서 7월, 8월 두 달간 QT인 Summer Challenge를 진행합니다. 두 달간 매일 QT를 한 친구들은 시상이 있으며 이번 여름 집중적으로 QT인을 통해 깊이 하나님을 만나며 주님의 음성을 듣는 베델의 모든 자녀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7월 QT인 교재는 실내 카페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죠. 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 촬영 날이죠. 지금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시다가 더울 때일수록 뜨거운 기도를 기도하자. 근데 특히 언제 하냐? 신학 강좌가 이제 다다음 주에 있는데 그때 맞춰서 뜨거운 기도와 또 말씀으로 나가는 이런 시간을 지금 가지자 그러셔가지고 저희들이 지금 익사이팅하게 준비를 해야 됩니다. 신학 강좌 담당자가 저 김홍주 목사 방송 천재니까 잘 도와줄 것 같고요. 또 불러주신 강목 목사, 아 기쁘다. <laughs> 역시 방송을 하는 목사님. 안녕하세요. 이게?
지금 이제 일주일 정도 남은 것 같아요.
너 타이틀 어떻게 타이틀은?
뭐 이열치열.
아 지금 장명의 천재가 있잖아요. 그렇죠. 강문구 목사.
우리 베델의 생명. 강무 목사님 나와주세요.
짠!
와!
야, 역시 방송 천재.
저 왜 여기 있죠? 제가 불렀습니다.
네.
무슨 일로 부르셨습니까?
아니, 다 알면서 왜 그래.
그래서 지금 6차 한여름에 시원한 신학 강좌니까 뭐 한여름에 뜨거운 뭐 특새?
기도바람.
기도바람. 오, 장면 천재. 적어야 돼. 한여름에 뜨거운 기도바람. 사실 우리가 뜨거운 용선과 차가운 징성 이걸 지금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었거든. 담임 목사님 말씀하신 거는 기도의 용사 300명을 모집하라는 거였어요. 그냥 불특정 다수로 그냥 오시라 그럴 때가 아니라 사실은 기도해야 될 사람들이 기도 안 하는 게 문제잖아요. 여름이라고.
모이자 300용사 뭐 약간 이런 식으로 표가 내가 볼 때는 드러내도
그게 낫다.
단순하게 옛날 여름 성경학교 생각나.
모이자 300용사. 모여라.
모여라 모여라
모여라. 기도하고 싶은 사람, 무릎 꿇고 싶은 사람, 모여라.
예배하고 싶은.
좋네, 노래도 되네. 모여라. 역시 한여름에 뜨거운 기도바람 모이자 300용사. 300용사 미리 신청 다 받아요. 새벽기도 이번 특새에는 무조건 오실 헌신자들. 그 외 나머지 분들 다 오셔도 상관없어.
아, 그래요?
기가 막힌 선물 샘플이 우리에게 하나 있어요.
짱 돌려, 목장
이거. 아.
Pray for Korea.
돌려.
함께 계속 기도하자는 마음으로 네 십자가 부여잡고 기도하자는 거죠.
기도하다가 8절일 때 쉬어.
이번 신학 강좌 그리고 또 사실은 좀 주제가 잠깐 설명을 좀 해주세요.
Critical theory. Critical theory가 뭡니까?
Critical theory 색안경입니다. 한마디로 색안경. 이 세상에 기준이 없이 안경만 바꿔 끼는 거예요. 분명하게 교수님들이 성경적으로 답을 탁 내려주시는.
아, 잠깐만. 불어라 뜨거운 기도바람!
모여라 기도의 300용사!
기도하고 싶은 사람 모여라.
기도의 300용사!
기도해 300용사.
지금 신청하세요!